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진짜 많은 분들께서 네가 말하는 게 정답이냐 등등등등 그 제가 말씀드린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거기에 좋은 내용 나오니까 둘 다 귀신같이 올라가잖아요. 제가 보고 있는 요 시선이 맞다니까요. 그럼 오늘 정확히 어떤 내용 나왔고 어, 여러분들이 향후 추세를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보면 좋을 만한 핵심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부분이 뭐였죠? 얘는 성장주다. 성장성이 조금 꺾였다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남아있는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성장성 관련된 뉴스가 뜨게 되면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했을 때 성장주의 가장 핵심은 시장 유동성인데 금리 인하 미국에서 진행하면 이게 호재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일 연-, 그 진행될 이 페드의 파월 의장 잭슨홀 연설 요걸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아직 이십삼 일 안 됐는데 뭐 좋은 게 나왔냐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칠월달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확하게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 저번 달이잖아요. 이번 달에 지표가 더 좋아졌는데 그보다 조금 못했던 저번 달에도 지표가 예상대로 이어지게 된다면 구월 금리 인하 적절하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다수의 참가자가 제약 정책을 너무 늦게 혹은 작게 완화한다면 이 경제활동 고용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조절을 해야 된다. 요거 이야기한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의 주요 목표가 이제 첫 번째가 달러의 가치를 지키는 거고 두 번째가 경기를 일정 수준 유지하는 거거든요. 근데 달러 이게 물가랑 엮이니까 물가가 잘 잡히고 있으니 이제 경기 신경 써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오게 된 게 최근의 상황이다 이겁니다. 자, 근데 때마침 어제 이러한 의사로 공개돼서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줬는데 한 가지 더 어떤 게 나오게 되었다. 미국의 연간 비농업, 그러니까 농업 제외하고 일하는 사람들의 요 고용 수치를 봤는데 연간 기준으로 어, 대략 이전에 봤던 것보다 삼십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제약적인 정책은 뭐라고요? 이 경기를 안 좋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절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의사록에 최근에 있었던 물가 지표도 괜찮았는데 요거까지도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인하에 대한 확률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까요? 당연히 높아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요 내용 나오자마자 시장 전체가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성장주들 반응하는 이유 다 이런 게 있기 때문이에요. 했을 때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부분은 뭐다? 역시나 첫 번째 구월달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확률 어떻게 되느냐. 현재가 오 점 오거든요. 근데 영 퍼센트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오십이든 이십오든 결국에 백 퍼센트 확률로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이 된다.
자, 그리고 첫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시장의 안정성이 커질 것이다라는 분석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금리 인하 때 가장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겠죠. 물론 좋은 방향으로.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거, 시월 달은 쉬어가는 개념으로 넘어가고 그 안에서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에 대한 힌트가 막 나올 거거든요. 근데 어, 십일월 달 확률을 보니까 어떻다? 금리 인하 확률, 이 한 번 인하하면 오 점 이오였잖아요. 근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비피씩이면 얘도 지금 백 퍼센트 잡히고 있는 거예요. 오십 비피 인하의 확률도 굉장히 높고. 근데 십일월만 이렇냐? 아니죠. 십이월 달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십오 비피씩 본다라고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가 잡혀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연말까지 십이월까지 최소 현 시점 오 점 오에서 사 점 오까지 금리가 떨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 시장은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 그때 한 번씩 이게 나오겠죠. 아, 물론 쉬어도 가겠지만 올라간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했을 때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요거 맞춰서 대응하느라고 오늘 이 순간에도 또 이렇게 꿈틀거리게 되었다. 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급과 앞으로 우리가 보면 좋을 부분이 뭔지를 좀 생각을 하면요. 수급은 외국인 들어오는 게 최고입니다. 왜? 한국 금리 인하도 이제 곧 있으면 진행한다라고 하지만 되게 작게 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럼 미국 금리랑 한국 금리랑 좁혀집니다. 그럼 달러의 가치는 떨어지게 될 것이고 원화의 가치는 올라가게 될 거예요. 최근 엔화 가치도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잖아요. 이것 때문이거든요. 그럼 달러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그 이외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쪽으로 매수를 진행을 한다라는 건데, 단순 원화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투자까지 진행이 된다면 그러면은 되게 돈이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했을 때, 어, 야, 카카오는 엄청 들어오고 있네. 그러면 조금 더 포텐셜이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좋은 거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그래서 얘는 요즘에 조용하다가 이제 다시 시작됐는데 다시 한번 크게 들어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성향에 따라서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속도가 조금 빨리 초기에 이렇게 빵 하고 터지는 구간은 단타를 하시는 분이든 중장기를 하시는 분이든 요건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다? 금리 인하가 계속된다면 그러면은 우상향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장기적으로 보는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중간하게 끝내는 게 아니라 인하의 끝이 보여진다라는 내용이 나올 때까지 그냥 홀딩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거, 요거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확실하게 예시를 꾸준하게 보여드리는 게 있죠. 이천십구 년 이 점 오 퍼센트였던 금리가 계속 인하 인하 진행되면서 어떻게 되었다? 네. 첫 번째 금리 인하 때 가장 큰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부터 약간 쉬어가는 모습도 있었지만 결국 인하의 시기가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크든 작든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 인하의 끝 딱 보여진다 하면은 그때 이제 매도를 진행하면은 완벽하게 마무리까지 되는 거죠.
이십오 비피씩 인하를 한다면 현재가 오 점 오기 때문에 최대 삼 퍼센트 언더까지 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열한 번 하는 거고, 그리고 오십 비피씩 중간에 한 번씩 섞는다면 그래도 한 여덟에서 아홉 번 정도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못해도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는 끌고 가기가 괜찮다. 이렇게 보기가 좋은 겁니다. 해서 지금 뭐 주식 쪽도 그런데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하의 수혜 때문에 다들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다 보니까 지금 막 준비한 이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에 발맞춰가면 어 이거 되게 좀 효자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거는 취향에 맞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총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면, 자, 일단 첫 번째, 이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 요것 때문에 지금 오늘 반응이 온 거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봐야 되는 포인트는 뭐다? 물가는 이 퍼센트에 가까워지는지, 그러니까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용은 너무 쇼크 말고 그냥 어느 정도 기대했던 것보다 약간 작게 꾸준하게 나오는지, 이거는 경기 쪽이랑 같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은 외국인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어, 최소한 어, 금리 인하의 속도를 내는 구간은 일단 먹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상황에 따라 갈려가지고 난 중장기를 원한다, 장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의 끝까지는 그대로 지켜보는 식으로 해서, 어, 수익 극대화 여기서 한번 뽑아내 보시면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사이클이잖아요. 그 사이클의 끝까지는 한번 이 네이버와 카카오에서 기대 한번 해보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당장 작년 시월만 하더라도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선반영 어느 정도 되면서 쭉 올라갔었잖아요. 요거 예, 여기서 이제 진짜 시작이 나올 수 있는. 자, 해서 네카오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어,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다시 한번 더 인사드려보도록 할게요.